Yeah, it's time to go. You ready? Say 1, 2, 3, let go.
I'm gonna 진짜 좋아요. I'm gona요. I'm gonna you. 2절에 나오는 I'm gonna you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프로그램으로 만진 게 아니라 제가 진짜 이렇게 녹음했어요. I'm gonna you.
아무거나요. 아무거나요.
그리고 2절에 나오는 아무거나 하는 목소리 누구 목소리인 줄 알아요?
하고 싶은 건 많은데 아무거나 하자 하는데
아무거나.
승구, 재현이, 회승이지, 승구겠지. 누구예요? 아무도 저라고는 상상도 못하시네요. 제가 했어요, 여러분. 제 목소리입니다. 관종! 이것도 제가 한 거고요. 아무도 저인 걸 모르는 것 같아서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흥! 이것도. 어리 꽝꽝꽝꽝꽝꽝. 흥!
어리 광광광광광광광 퓨치 조만광 퓨치
광광.